자, 전화 응대의 특성 별표 2개. 목소리만의 커뮤니케이션, 그쵸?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이죠. 감정 및 의사 전달이 어려워서 오해의 소지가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. 비대면, 표정이 안 보이다 보니까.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표정, 태도, 주변 환경을 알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통화 전 통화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통화가 길어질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? 양해 멘트를 해줘야겠죠. 예를 들어서 통화 딱 걸 때 이런 멘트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아, 지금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? 그쵸? 혹은 통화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면, 아, 지금 통화가 길어질 것 같은데 시간 잠깐 괜찮으세요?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? 정확하고 천천히 밝게 적당한 음성으로 말해 주어야겠죠. 그래서 요즘에 뭐 화상 전화, 줌 이런 것도 많이 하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기업에서는 비대면 커뮤니케이션, 수화기로만 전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